안녕하세요. 오늘은 커먼웰스 계좌 개설할 거예요. 화면에 보이시는 거 클릭해주세요. 클릭하면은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밑으로 살짝 내려가지고 메뉴에 있는 거 눌러주세요. 이제부터는 노란색만 클릭하시면 되세요. 한번 클릭해 주시고요. 한 번 더 눌러주세요. 그러면 왼쪽에 게 워킹홀리데이 비자 가진 분들입니다. 노란색 한 번 더 눌러주시고요. 호주 도착하시는 날짜 적어주시면 됩니다. 한국 출국일이랑 호주 도착일이 다를 수 있어서 확인하고 적어주세요. 저는 28일 8월 22년 적어줄게요. 호칭 선택하고 이름, 성 순으로 적어주세요. 중간에 middle name은 안 적으셔도 됩니다. 선호하는 언어 선택하고 이메일, 전화번호 순서로 적어주세요. 이메일은 구글로 적어주세요. 네이버로 하면 나중에 뭐가 안 된다고 본 것 같아요. 생년월일 적어주세요. 한국 주소, 영문 주소로 변환해서 붙여넣기 해줄게요. 슬래시하고 우편번호 넣으시면 됩니다. 호주 가서 방문할 지점 선택해주세요. 저는 브리즈번으로 가니까 퀸즐랜드 선택할게요. 브리즈번은 두 개의 지점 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킹조지 스퀘어 브리즈번 지점과 퀸스트리트 브리즈번 지점이 있어요. 우선 킹조지 스퀘어 브리즈번 지점은 여기입니다. 외관은 이렇게 생겼네요. 한국인이 많이 이용하는 얍백패커스 기준으로 도보로 16분 걸리네요. 리뷰도 한번 보겠습니다. 6개월 전 리뷰긴 하지만 친절한 한국인 교포분이 계신다고 하네요. 이번에는 퀸스트리트 지점으로 검색해 볼게요. 위치는 이곳이고요. 외관은 이렇게 생겼어요. 아까보다 훨씬 크네요. 한국인이 많이 이용하는 얍백패커스 기준으로 버스로 15분, 도보로 20분 걸리네요. 리뷰엔 특별한 내용은 없었어요. 저는 킹조지 스퀘어 브리즈번 지점 선택했고요. 비자는 워킹홀리데이 선택해 주시면 되고 직업은 무직 선택하면 될 것 같아요. 학생이시면 학생 선택하시면 됩니다. 연봉도 모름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비밀번호 적어주세요. 호주 가서 은행 방문했을 때 필요하니까 어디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거 클릭해 주시고 그러면 이 화면이 뜨는데 노란 버튼 누르면 welcome letter 출력할 수 있어요. PDF로 저장해 주세요. Welcome letter의 주소로 한 번 더 확인해 볼게요. 아까 그곳이 맞는 것 같아요. NetBank로 로그인하시면 welcome letter 확인이 가능합니다. Client number 입력하고 비밀번호 입력해주세요. Client number는 이메일로 와 있을 거예요. 노란 버튼 누르면 welcome letter 프린터 가능합니다.